그 여름 두 사람은 나를 속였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38, 이름은 윤소희입니다. 이 사연은 제가 친정엄마와 시아버지 사이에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을 느끼게 된 그 여름의 이야기입니다. 결혼 10년 차, 남편은 바쁘고 아이는 초등학교에 다니고 저는 양가 부모님을 번갈아 돌보며 지냈습니다. 그날 시아버지가 병원에 입원하셨고 친정엄마가 자원해서 간병을 맡아주셨습니다. 소희야, 내가 도와줄게. 너 혼자 힘들잖아. 고마웠습니다. 며칠 뒤 병문안을 갔을 때 그 둘 사이엔 이상한 온도가 흐르고 있었습니다. 시아버지의 집을 정리하다가 서랍 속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. 사진 속엔 젊은 시절의 시아버지와 친정엄마가 함께 웃고 있었습니다. 그녀는 그의 팔에 기대어 있었고 그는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이게 뭐지? 그날 밤 저는 친정엄마에게 물었습니다. 엄마, 이 사진 어떻게 된 거야? 엄마는 말없이 사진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. 그 사람은 내 아빠가 되려던 사람이었어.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. 결혼 직전에 우린 헤어졌고 그는 다른 여자와 결혼했지. 그리고 너는 그 여자의 며느리가 되었고. 며칠 뒤 시아버지는 제게 말했습니다. 소희야, 내 엄마. 그 사람은 내가 평생 잊지 못한 사람이야. 그럼 지금까지. 너희 결혼식 날 그녀를 다시 봤을 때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다. 그 여름 병실에서 두 사람은 조용히 서로를 바라보았고 나는 그 시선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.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모든 걸 말하고 있었습니다. 나는 그들의 사랑을 막을 수 없었고 그들의 과거를 이해할 수도 없었습니다. 지금 시아버지는 요양원에 계시고 친정엄마는 매주 그곳에 갑니다. 나는 그들을 말리지 않습니다. 그 사랑은 금지된 것도 허락된 것도 아니었습니다. 그저 조용히 피어난 감정이었고 서로를 감싸는 온기였습니다. 그리고 나는 그 온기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.